처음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아, 내 아버지시구나 하는 거를 느낀 건 그냥 예배 중에 이제 목사님 기도를 하시는데요.
예.
하나님 아버지 하고 기도를 하셨어요. 근데 눈을 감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저한테 이 안에서 이렇게 맴돌면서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아, 이렇게 위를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음.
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음. 음.
전 사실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세상 아버지 안 계신 것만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멋지고 위대한 아, 아버지가 계셨다는 거를 이렇게 쳐다보게 됐어요.
음.
그래서 아, 아버지 거기 계셨네요.
음.
저 다 아시죠? 제가 일일이 얘기하지 않아도 아버지가 내가 어떤 사람인 것, 부족한 것 다 아시죠?
음. 음.
아버지가 거기 계셔서 저 너무 좋아요 하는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글쎄 뭐라고 비교를 해야 될까?
네.
내가 고아인 줄 알고 평생 살았는데
음음.
음, 음.
음.
너무 멋있는 아버지가 나한테 있다는 걸 발견한 그런 순간 같았었어요. 너무 좋고 그동안 삶은 어, 비 오는 날 혹은 구름 낀 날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음.
물론 그것이 제 삶의 어, 원동력이 돼서 더 많이 열심히 살고 노력하며 살긴 했지만 그렇게 날마다 쨍쨍 해가 쬐고 그런 날이 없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그때부터는 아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음.
<laughs> 아버지가 다 해주시고 아버지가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기댈 수 있고 그런 아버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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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계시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음.
네.
참 그동안에 방송에서 꽃같이만 이렇게 계시다가 정치인의 아내 또 결혼하시면서도 많은 구설수 이런 것 때문에 힘드신 것도 많았잖아요. 어, 그럴 때마다 우리가 왜 고난이 축복이라고 어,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고 그런 경험 많으시죠?
네.
이제부터 그 보따리를 좀 풀어놓을까요?
예. <laughs> 고난의 이야기를 하라고요.
음.
글쎄, 진짜 간증은 참 쉽지가 않아요.
음.
그 자기 아픈 거를 다 내보여야 되기 때문에. 근데 오늘 오기 전에 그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우연히 펴들었는데 삼십칠 일째가 나오는데요.
예. 예, 예. 음. 음. 음.
나눠야 된다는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음.
<laughs> 그러니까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뭐 고난을 통해서 음, 얻는 것, 배우지 않, 배우는 사람은 참 현명하다.
음. 음. 음.
그러나 남의 경험을 통해서 또 배우는 것은 더 현명하다.
음.
이런 얘기도 나눠, 나오길래, 아, 그럼 내가 나가서 오늘 말하는 것이 어떤 분에게 내 경험을 통해서 그분이 깨달으실 수 있다면 내가 나가야 될 것이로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럼요. 음. 음.
근데 고난이 참 많더라고요.
음.
<laughs> 많았는데 그중에 음, 최근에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신문에 일면 기사도 장식하고 뭐 이랬는데 무슨 정치 자금을 받았다, 뇌물을 받았다 이런 것이 나와서 검찰에 소환이 되고 그것으로 재판하는 것이 한 일 년 정도 걸렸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음. 음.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떤 분이 이제 그 공천을 받기 위해서 저희한테 돈을 갖다 주셨는데 뭐, 뭔지 뭐 선물 상자 같은 것을 가져왔는데 그게 돈인 것을 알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가져가시라고 해서 그분이 가져가셨어요.
음. 예.
돈은 안 받았죠.
음.
물건을 저희 없는 사이에 갖다 놓은 것을 어, 좀 시간이 좀 지났던가 봐요. 그래서 그 당의 클린센터라는 데다 갖다 드렸는데 그것이 이제 잘못돼서 돈을 받았다 이렇게 이제 당에 가서 얘기한 것을 이제 어떻게 저희를 검찰에다 넘기는 바람에 돈도 받고 뭐 물건도 받고 이런 게 됐어요.
음. 음.
근데 긴 그걸 통해서 한 일 년 후에 음, 다 깨끗하게 됐지만 시작할 때는 신문에 머릿기사로 나지만
음, 네네네.
그렇죠.
끝날 때는 사회면 조그만 기사로 나요.
음. 그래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죠.
음. 그러니까 무혐의 된 거죠? 무죄로?
네, 당연히 그렇게 하고 이제 그 그런데요.
음, 음.
그 이제 뭐 남대문 시장에서 산 물건들이라고 이제 나중에 알려졌지만 그것이 전해진 게 좀 시간이 지났다고 그래서 뭐 약간의 벌금이 남, 남긴 했는데 전혀 상관은 없는데 그, 어,
예, 예.
과정이 사람을 참 힘들게 하잖아요.
음, 음. 일 년?
예.
예, 너무 힘들었어요.
음, 음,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참 다행인 게요.
음.
그 돈을 줬다고 하신 분이 음. 한 며칠 있다가 도로 받았다는 말씀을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분은 이제 감옥에서 계속 재판하시고 저희는 감옥에 안 들어가잖아요.
음.
음,
그런 혐의가 없으니까.
음,
그런데 저희는 사실은 사회가 감옥이었었어요.
음.
음,
그냥 다니는 데마다 다 사람들이 보고 잘 그땐 모르니까 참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알려진 사람이기 때문에 더 그럴 수
음,
네, 그래서 또 그게 이제 개인이
있고요. 음.
음,
그렇게 했으면은 금방 그 무고로 금방이 될 건데 이게 당 차원에서 처리를 한 거기 때문에 검찰도 힘들어하면서 뭐, 아, 해야 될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떤 그 검찰에서 이 어떤 결정을 해서 그게 재판에서 무죄가 되면은 그 담당하신 분이 아마 점수가 <laughs> 내려가나 봐요.
음, 음, 뭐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걸 혼자 하시지 않고 뭐 열 명의 위원회를 만들어서 공동의 결정을 내리셨어요.
예, 인사고과. 음, 음,
거꾸로 생각하면은 이게 무죄가 될 거라는 걸 미리 알고 계셨는지도 모르겠고
음,
음.
또 재판부에 올라가서는 일 년 동안 끌어가면서 아, 그분들도 결정하기가 어려우신 무슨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굉장히 쉬운 얘기였는데 돈도 받지 않고 물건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래 간 거 보면은 무슨 어려움이 있으셨겠죠.
그때 아까 그러셨잖아요. 우리는 감옥에 안 갔지만 사회가 감옥이었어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때도 교회는 이제 가셔서 기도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날마다 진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울고 그런 성경 보고 말씀 보고 그때 어느 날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
그때 그쵸? 음. 음. 음.
근데 밤에 뭐 탄원서 쓰고 그다음에 거기 있는 자료들 검사하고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우리의 그 결백함을 증명하느냐 이러고 있는데 밤에 잠을 못 자고 있는데 찬양을 틀어놨어요.
음. 음. 예.
근데 그 왜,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음.
음, 네, 네.
불평하지 마세요 하는 그런 네,
김석균 전도사.
음.
예.
찬양이 나와요.
음.
그런 걸 듣는데 얼마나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고난의 뒤편에 계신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음. 음. 음.
너무 견디기 힘든 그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그런 찬양을 들으면서 울고 또 울고 그 찬양을 듣고 또 듣고 하면서 그
음.
바로 이 찬양이죠.
생각을 했어요.
지금 들리는.
<laughs>
음.
음.
너무 힘든데 그 순간에 예수님이 생각이 났어요.
음.
어머, 그분이 어떤 분이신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저분에게 침을 뱉고 손가락질하고 채찍으로 때리고 아, 주님 얼마나 아프셨어요.
음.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주님, 당신은 전 인류의 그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러셨는데 저는 뭐예요? 아무것도 아닌 저는 왜 이렇게 힘들어야 돼요? 그렇게 <laughs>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오히려 주님을 그 시간에 정말 힘, 힘들고 아팠지만, 음,
음. 음. 음.
근데
주님을 더 생각하게 하는 시간이기도
음. 음.
참 감사한 거는요,
했군요.
예.
이, 어, 말씀이 우리는 진리인 것을 알잖아요.
예.
어, 제가 정말 많이 봤던 말씀이 시편이었었어요.
음.
그 다윗이 억울하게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녔던 그런 것들이 곳곳에서 나오는데요. 특히 백십팔 편을 저는 하나님이 주신 저에게 약속같이 붙잡고 있었어요. 거기 뭐가 나오냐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음.
그 말씀을 붙잡고 이제 검찰에서 이제 대질 신문 같은 거를 해요.
음.
그럴 때 제가 너무너무 무서우니까 저는 진짜 뭐 그런 일이 가서 이렇게 그런 게 있나요?
음. 음. 해본 적이 있나?
근데 진짜 다리가 떨리는데 가서 검사를 받, 뭐지?
음. 음.
<laughs> 그렇게 가는데 너무 무서워서 성경책을 들고 갔어요.
음.
그랬더니 저쪽에서 무슨 하나님 믿는 사람이 그러냐고 또 막 그래서 저도 모르는 순간 우리 하나님 욕하지 마세요.
음.
그래서 그리고 그 주신 말씀만 이제
그분한테.
어, 음.
붙잡고 그러는 거야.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는 날이 있을 것이다.
음.
아마도 오늘, 오늘 이렇게 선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멘.
네네 네.
그리고 몇 절 지나다 보면은 어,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도 주셔서 그래, 나는 이 어려운 시련의 골짜기, 눈물의 강을 건너지만 반드시 살아서 하나님 계획에 의해서 이런 일도 있었고 그 은혜로 살아났다는 거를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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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음.
네.
음.
그런 생각을 했죠.
음음음 음음. 그니까요. 정말 그때 너무 힘들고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또 엄격히 따지고 본다면은 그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더 많이
아. 음.
네.
기억하고 주님이 어떠하셨을까를 절감할 수밖에 없었던 주님과 깊은 교제가 있었던 시간이네요.
네. 맞아요. 새벽 기도를 갔다 오면요.
예.
어느 날 이렇게 막 확 펴요. 음. 말씀을 피면 뭐 강하고 담대하라 이런 게 나오고 또 어느 날 피면 죽으면 죽으리라 나오고 <laughs> 그러면 그날 그것대로 그냥 행동하는 거죠.
음. 다 나한테 해주신 말씀이고. 음.
음.
그 출마를 직접 또 하셨어요. 이천팔 년도?
아이고, 그
이 얘기 또 하셔야 돼요.
아니 그
<laughs> 죄송해요.
음. 음.
그 아까 그 사건이 출마 전의
이 얘기 또 하셔야 돼요. 음.
음, 그렇죠.
사건인 거죠?
음.
그러고 한 일 년쯤 있다가 이제 그
예.
음.
다음 출마를 위한 공천도 있어야 되는데, 물론 저는 그것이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선거 때. 음. 예.
왜냐하면 그게 아무 혐의가 없는 일로 끝났기 때문에 그것이
음.
아니 왜냐하면 그렇게 힘들었던 데라고 생각을
영향을 끼치,
음.
하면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출마를
음.
어, 어, 어떤 면에 있어서는
하셨길래.
그렇죠.
명예회복을
명예회복이나 그런
그렇죠.
위해서.
음.
걸로 더, 해서 더 좋은, 어, 봉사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예. 음음.
음, 음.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했는데 저희 남편이 그 출마를 할 기회를 놓쳤어요.
음.
음.
어, 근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그 일을 하라고 시켜주신 분도 주민이시고 또 하지 말라고 선택하시는 것도 지역 주민이시라면 다음번에 또 나와라 혹은 그만둬라 하시는 결정은 지역 주민이 하셔야 되는 거
음. 예, 그렇죠. 음, 음.
음음음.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다른 결정에 의해서 공천을 받지 못하고 출마할 권리까지 빼앗기는 거는 옳지 않다.
음. 음.
그래서 좀 빠른 결정이지만 제가 그냥 그러면 나라도 나가서 주민의 뜻을 여쭤보자.
음. 음.
그런 조금 급한 결정에 따라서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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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가게 된 거예요.
그때
음.
근데 조금 빨랐고요.
너무 서둘르셨어, 그죠? 이 준비 기간이 너무 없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뭐 같은 생각을 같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부부지만 그 결정을 해주시길 바랬는데 부부라도 뭐 주민께서는 결정하시는 거는 그동안 일을 해오셨던 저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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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음.
남편이었고 아마 자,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지만 하여튼
음.
음. 그 시간을 통해서도
네.
음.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때 만약에 당선이 됐으면 이건 기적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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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기적을 이뤄주시면 또 저는 온 세상에 나가서 기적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말씀하려고 했거든요.
음.
네.
<laughs> 그런데 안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음.
예, 그거는 내가 원하는 게 아니셨네요, 그때는.
근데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당선이 성공이고 낙선은 실패가 아니었던 거였었어요.
<laughs>
그건 사람
음음음음.
그걸 가르쳐
생각이고.
음음음음.
음.
주셨어요. 그리고 왜 그러잖아요.
음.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고 하는 건데 넘어졌을 때 정말로 실패하는 사람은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이고 넘어져서 일어서면 그거는 성공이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음음음.
음.
그래서 글쎄 만약에 당선이 됐으면 제가 가장 아쉬워할 부분은 무슨 음, 우리 어린 딸하고 시간을 전혀 못 가졌을 것 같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도 많이 놓쳤을 것 같고 그런데 그것을 주신다는 걸 깨달았어요.
음. 음. 음.
음.
아이하고 정말 많이 시간을 가졌고요.
음.
또 음, 왜 그 마르다와 마리아 두 처녀 얘기
네네.
예, 예.
음음.
아시잖아요.
예, 예.
아마 하나님이 사랑하는 내 딸아 좀 이리 좀 와라.
음.
내 발밑에 앉아서 이 달고 귀한 내 얘기를 좀 들어라.
음. 음.
너
음.
음.
세상 나가서 그렇게 바쁘게 사는 거 내가 기쁘지 않다.
음. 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내 얘기 좀 들어라.
네.
음.
예,
<laughs>
그 마리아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네.
음.
음.
그래서 그 말씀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음.
음.
하면서 더 많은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몇 년 전에 음, 그때 나라를 위한 기도를 여러분이 모여서 하는 그런 때인데 그 왜 어, 성경이 읽어지네 쓰신
음.
네네.
이해실
네.
네네.
예.
사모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적이 있었어요.
음음음.
음.
그때 어, 이거 각각 나가서 성경방을 하지 않으면 안 가르쳐 주신다 그러셔서 아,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고 다들 했는데 그, 그, 저, 약속을 못 지켰어요.
음. 음.
제가 뭘 안다고 성경을 누구에게 또 이렇게 알려드리고 하기가 그랬었는데 음, 그 당시에 저희들이 그 소그룹을 했을 때 저희 제목이 소그룹 이름이요. 먹죽사감이었어요.
음.
먹다 죽을래, 사명 감당할래. <laughs> 그게 <laughs> 저희의 그 주제였거든요.
먹죽사감.
네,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는 어느 그 모임에 가든지 저희 소그룹 제목은 먹죽사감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 빚을 계속 안고 있는데 음, 제가 나갔던 선거에 떨어지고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네. 음. 음.
네네.
우연히 그, 어, 저까지 다섯 여성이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해야 되게 돼 있는 그런 순간이 닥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새로 믿게 되신 분들을 인도를 해야 되는데 성경 공부가 좋을 것 같아서 그분들을 인도를 하는데 뭘 알아야 <laughs> 제가 가르쳐 드리죠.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해실 사모님이 만드신 그 씨디를 스물아홉 장인데요.
예.
그걸 다 듣고 베껴 썼어요.
음.
그래서 그냥 뭐 그거하고 똑같이 말씀을 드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그 그때 그때에서 거의 육 개월 동안을 같이 공부를 했는데 너무너무 큰 은혜를 받았고요.
음. 음.
음.
음.
어, 그 맨 마지막 씨디를 듣는데 그 사모님의 강의 중에 그야말로 클라이맥스인데 음, 그 옛날에 왜 그런 노래 있었잖아요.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는 그
음,
네네네.
노래를 아주 좋아하신대요.
음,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라면
음,
음.
음,
내가 못할 게 못, 무엇이겠는가 생각하시면서 너무너무 아프고 힘드실 때 그러신데요.
음.
하나님 기쁘십니까?
음,
내가 이렇게 아픈데 기쁘십니까? 하나님이 기쁘시다면 전 괜찮습니다.
음,
그런 감동적인 얘기를 하시는데 만약에 영화로 치자면 이게 오버랩 돼가지고 저는 제 얘기로 이제 다 갔는데 갑자기 눈물이 펑펑 쏟아지면서 하나님께 그 섭섭했던 게 있었던, 있었나 봐요.
음,
저는 그동안 모르고 있었는데 아, 뭐라 그럴까. 언젠가부터 나는 막 훨훨 날르고 싶은데 내 날개에 무슨 돌멩이가 매달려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음,
뭐 이렇게 빨리 해결도 안 되고 뭐 이렇게 <laughs> 빨리 이렇게 속된 말로 이렇게 뜨게 안 되고 너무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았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예, 네가 사람들 많은 사람 앞에 섰을 때 창피당하면 안 되잖아.
음, 음, 음,
그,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음,
저의 부족함, 아직 모르는 거 얼마나 아끼셨으면 넌 아직 너가 아는 것만 갖고는 사람들 앞에 서면 안 된다.
음. 내보내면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
기다려, 기다려주시는 거죠. 아직 때를 위해서,
아,
네, 어,
그죠?
음,
어쩜 그렇게 저를 사랑해 주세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아유, 좋아라.
정말 하나님의 <laughs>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듬뿍 사시는데 그 듣기에는 기도 수첩, 편지 수첩이 있다고
<laughs> 음, 음,
아,
들었어요.
음,
그, 네.
<laughs> 예, 여기 있네요.
음.
예, 너무 예쁘네요, 수첩이.
아, 아주 작은 수첩인데요.
수첩이에요? 음,
예.
아, 네.
음.
하나님과 대화장이기도 하고요.
정말 깨알같이 쓰셨네요, 글씨를.
위로, 위로 조금만 좀 올려주세요. 예,
보실래요?
어차피 내용은 안
예.
안 보이시죠?
보일 것 같아요. 글씨 너무 작아서.
어, 아우, 깨알 같은 글씨네.
네. <laughs> 네.
예.
근데 예, 제가 이걸 쓰기 시작한 거는 시작은 어, 이천사 년인가?
음, 음, 음,
그때 이렇게 된 걸로 시작을 했는데요.
예.
이제 요만한 크기로 이제
음, 큰 수첩으로.
음, 음.
통일을 하기로 했어요.
몇 권이 되나 보죠, 그럼?
<laughs> 예.
음,
근데, 어, 그때 읽은 책이 쓰면 이루어진다. 종이 위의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라는 헬리에트 클라우저라는 박사님이 쓰신 책이 있어요.
음, 음, 음,
거기 보니까 이 우리가 이걸 쓰는 것은 우주에다가 메시지를 보내는 것 같은 그런 작업이라는 거죠.
음.
희망하는 바를 쓰래요. 음, 우리로 믿는 사람들로 치면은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
기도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근데 그걸 쓸 때는 현재형으로 써야 돼요.
음,
현재형은 그, 어, 진리, 진실, 사실을 쓸 때 현재형으로 쓰는 것처럼.
음,
그래서요, 그때 어, 우리 아이가 <laughs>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좀 수줍어하고 말을 안 하더라고요.
음.
남 앞에서 이렇게 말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무슨 소원을 썼냐 하면 우리 아이가 학교 말하기 대회에 나가서 일 등을 한다.
음. 음.
음.
그때로서는 참
일 등을 한다.
한다.
예, 선포한 거네요.
현재형.
그죠?
네.
음.
선포한다.
또 어떤 뭐 전국 대회 말하기 영어 대회에 나가서 대상을 받는다.
음. 음.
그때로 치면 좀 황당한 꿈을 썼어요.
그렇죠. 현재형으로.
네.
예. 그랬더니
그리고 이 노트를 썼다는 사실을 사실은 잊어버렸어요.
네, 네.
<laughs> 그런데
그런데 어, 뭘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까?
예. 그 저기 상, 상 받는 거.
이 년 후, 이천칠 년 이 년 후, 어, 이 년 반 후에 그 아이가 진짜 그 상을 받았어요.
예. 그 말 못하고 못하는 게 아니죠.
음흠, 음.
안 했, 안 했죠? 수줍어서?
네, 잘 수줍어서 안 하던 아이가 말하기 대회에 나가서 일 등을 했어요.
예.
<laughs> 정말.
이야, 이 년 후에.
네. 근데 그 응답이 됐다는 사실을 저는 미처 이걸 확인해 보지 못했는데, 어, 얼마 전에 제가 이 수첩을 책 정리를 하다가 옛날 그 기도 수첩을 보면서 보니까 정말 이 년 후에 그게
예. 음. 예.
깜짝
이루어졌더라고요.
음.
놀라셨겠다.
너무너무 놀랐어요.
예, 예.
음.
기도가 응답이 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요즘은 제가 여기다가 기도가 응답이 되면 빨간 펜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그 날짜를 쓰거든요.
예. 음. 음.
음.
그 먼저 기도를 할 때도 그 기도를
쓴 날짜
음.
하는 날짜를 꼭 써요.
적으시고.
그래야 언제 이루어진 걸 알잖아요.
음. 아니, 아까 잠깐 봤는데 빨간색이 많아요.
빨간색이요? 꽤 많아요.
예. 예.
네. <laughs> 그, 그랬더니
그럼 그게 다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제가 이런 거를 제 남편에게 보내, 보여주면요.
예.
네.
아이고, 당신은 좋겠다. 응답도 많이 받고 막 그래요.
안 받으셨대요?
<laughs> 그래서 어머, 저는 별의별 걸 다 기도를 해요.
<laughs>
뭐
어, 어,
예.
학교 가면 거기 아, 안전하게 가기를 바라고, 뭐 누가 나가서 앞에 나가서 연설을 한다 그러면 정말 잘 되기를 기도하고, 그러면 잘 되면 여기 응답이잖아요.
어, 어. 음. 음. 음.
음음.
음.
그러면 점을 찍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자잘한 것들은 우리가 뭐 생활이니까 이렇게 하지만 물론 당연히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거지만 그게 되고 또 다 적어보기 시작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왜 계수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우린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얼마나 많이 받아서 이미 주셔서 누리고 있는지를
음.
네, 네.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도 할 것
음. 이제
네.
같아요.
말 잘하죠, 그러면 그 이후로.
네.
아, 근데 조금 속도는 느리죠.
따님은.
조금씩 조금씩 열려가요. 그래서 어, 늘 제가 스스로에게 말하는 건 기다려주자, 참아주자.
음.
너무 성급하게 하지
음.
아니, 다른 집 딸도 아니고 앵커.
말고.
<laughs>
<laughs> 엄마 아빠가 앵커인데 어떻게 애가 말을.
아니, 엄마 아빠가 너무 말씀을 잘하시기 때문에 애가 그냥 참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음, 너무 엄마 아빠가 많은 분들 앞에 나서야
<laughs> 음,
음.
되니까
음.
그렇죠.
그게 오히려 이제 어린아이에게는 예, 부담이 됐었던 것 같은데 아마 속에는 뭐가 많겠죠.
부담이 됐을 수 있죠. 네. 음. 음.
사실은 저는 어려서 그렇게 말을 남 앞에서 하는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너무너무 말을 못해가지고요.
네.
그 유치원 때 어떤 기억이 <clears throat> 저에게는 아주 그 잊을 수 없는 기억인데 친구들은 막 그 선생님 탁자 앞에 막 나가서 애기처럼 잡고 선생님 우리 집엔 언제 가정 방문 오세요 막 이랬는데 저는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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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마음을 다지고 다지고 저도 선생님 책상 앞에 가서 딱 잡았어요.
음. 음. 음.
근데 말이 안 나와요.
음.
<laughs>
너, 너 왜, 왜 나왔니? 그럼 뭐라 그랬어요?
그 순간이 거기까지예요. 아이들 이렇게 모여 섰는데 저는
음.
음.
잡고 가만히 있었어요.
음, 가만히 있었어요.
음.
그 충격이 네,
그때 그 힘-, 힘들었던.
음.
음.
너무 많은데 우리 때 아나운서 그 배울 때도 가르침을 받았지만 말을 잘하는 사람이 꼭 그 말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를 가르쳐
음. 음. 음.
음.
주셨거든요.
음.
첫째는 남의 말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차분하게 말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우리 아이도 뭐 너무 성급하게 실망할 게 아니라
음. 음. 그럼요.
음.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럼.
그럼요. 네. 음, 참 여러 가지 많은 주님과 교제를 통해서 정말 많은 응답을 받으시는 얘기도 나눠주셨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나누어라.
음. 음.
내가 받은 것들을 나누어라. 그리고 성경 공부하실 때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시작을 하셨다 그랬잖아요. 오늘 나와서 말씀해 주신 것도 그 나누는 거의 한 부분일 것이고.
음.
네. <laughs> 이렇게 부, 부끄러운 얘기를 하는 게 참 <laughs> 부끄럽지만 어, 어느 한 분이라도 오늘 이 프로를 우연히 보게 되었다가 도전받으신다면 아니면 그 신앙에 이럴까 저럴까 확신이 안 드셨는데 그래 나도 한번
그, 예. 음. 음.
음.
믿어봐야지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충분히 우리가 이런 자리를
그럼요. 음.
음.
마련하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결단하셔야죠.
얼마 전에 그 하프타임 세미나라는 거를 참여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음.
말하자면 우리 인생이 전반 인생이 있고 축구 경기처럼 후반전인데 그 사이에 후반전을 멋있게 기억하기 위해서는 하프타임이 필요하다는 그런 세미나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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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이제 음, 자신의 인생 사명서를 작성하는 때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그럼 나는 내 인생의 후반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나 생각을 해보니까 어차피 그동안 주신 것이 그거이기 때문에 나는 이걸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게 뭐예요?
어, 그러니까 비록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꽃병이라는 작품이라면 방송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게 너무 많잖아요.
음.
음.
예, 예.
전 국민이 다 알게 하시고 또 좋은 자리에 있게 하시고 공부도 시켜주시고 그런 것들이 다 그림으로 예쁜 그림을 그려주신 거고 또 아플 때는 하나님이 조각칼로 조각을 하셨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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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순간은 저는 아팠지만
음.
음.
그것까지도 작품이라고 생각이 됐거든요.
그렇지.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면 그 성경을 반, 바탕으로 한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을 좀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제가 대학에서 가르쳤던 것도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이었고 하니까 그걸 성경적인 기본으로 해서 그래서 뭐 강연을 하거나 또 방송에 나가거나 또 책을 쓰거나 이런 방송 방식을 통해서 청소년들 또
음. 음. 음.
음.
이상 이 땅의 여성들, 직장인들 많은 분들에게 그걸 말씀을 드리고 그분들의 삶의 변화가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예. 음.
음.
왜 죽고 사는 것이 다 혀의 권세에 달려 있다고 하잖아요.
예, 예.
네.
그리고 왜 그, 어, 모세를 따라서 애굽에서 나온 그 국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불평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우리는 어, 요단강 건너가서 거기 못 들어간다, 어렵다 이랬더니 주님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한다 그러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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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리라. 예.
음.
음.
이 말이 이 밖에 나오는 거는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음.
아무 말이나 내놓으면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요.
네.
음.
근데 우리가 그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보다 하루에 열 배를 더 많이
음.
많이 하죠.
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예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것 공부하고 싶다, 알려드리고 싶다 그런 생각을
음음음.
음.
했고, 그러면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어, 이사야 오십 장 사 절. 어, 내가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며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셔서 학자처럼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음. 음. 음.
우리가 공부할 때 잘 안 돼서 막 걱정하고 무슨 말을 하, 해야 할 때
네. 음음음.
음.
잘 못하면 어떡하나 그런 거 걱정하잖아요. 근데 학자의 혀를 주신대요.
예, 예. 음.
그리고 그 말로 곤핍한 자를 어떻게 말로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이 정말 저한테 주시는 말씀
음.
네.
같았어요.
음. 학자의 혀.
예.
딱 맞는 얘기네.
네.
음.
감사했어요. <laughs> 비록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laughs> 딱 맞. 음, 음,
음.
음.
주신다면은 할 수 있겠죠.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